지켜봐왔잖아 네 사랑을 긴 이별을
기억밖에 늦게 내 품에서 죽길 바래.
유명합니다.
내꺼 하자 인피니트 본 소감.
네.
사실 인피니트, 네.
역시 저희 또 많이 그 있잖아요.
그렇죠.
저희가 또 어떻게 보면 샵이 또 같아요. 사실 샵이 같은데 사실 저는
맞아요. 자주 뵙지는 못하고
거의 뵙지는 못했어요. 저 누구 보셨지? 성종 선배님만 딱 한번 뵀었거든요. 역시나.
너무 진짜 너무 팬이어서 이렇게 해드렸는데 너무 환하게 대해주셔가지고.
네, 진짜 인사를 딱 드리러 갔는데, 예, 진짜 저희 막 인사 잘해주시고, 막, 이제 막, 이제 거의 동생처럼, 막, 이렇게 지나가실 때, 수고했어요. 하고 막 수고했어요. 이렇게 해주시는 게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.
네.
진짜.
근데 성종 선배님 말고도 되게 다른 인피니트 선배님들도 진짜 너무 그냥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막 이렇게 장난 쳐주시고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.
또 다른 내 거 하자.
어떤 그 후배 아이돌 친구 중에 저번 주 음악중심이었나? 거기서 화장실에서 제가 손 씻고 있는데 선배님 존경한다고 손 한 번만 잡아달라고 해서 악수한 <laughs> 기억이 있네요. <laughs> 그 친구 정말 귀엽더라고요. MXM? 맞아요. 그 화장실에서 만난 친구가 MXM 그 동현 친구였던 것 같아요. 응원합니다. 화이팅.